최신 인텔 십사 세대 i seven 프로세서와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삼성데스크탑 디엠오공공 티지제트 에이디 칠 에이는 게이밍과 업무용 모두를 완벽하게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빠른 부팅과 뛰어난 속도, 조용한 작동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소음이 적고 발열이 잘 잡혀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팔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로 빠른 데이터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다양한 단자와 무선랜, 블루투스 오 점 일 지원으로 연결성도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는 성능이 좋아요, 게임이 잘 돼요, 작동이 잘 돼요 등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신뢰와 만족도를 동시에 잡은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